아름다운 바다를 누비는 수상 스포츠의 천국 태국 파타야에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해변가에 위치한 오성급 호텔. 해변까지 걸어서 삼 분 이내, 터미널 이십일과 야시장이 가까워서 더욱 편리. 친절하고 친근한 직원 서비스로 호평. 수영장, 헬스장 등 시설이 깔끔하고 잘 유지되어 있으며 가격 대비 조금 아담하지만 깨끗한 객실, 훌륭한 조식, 조용한 위치, 아름다운 경치까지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호텔. 바다와 가깝고 터미널 이십일과 센트럴 중간에 위치한 신축 호텔. 근처에 편의점과 마사지샵이 있어 가벼운 먹거리와 피로 풀기에 좋은 곳. 신축이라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 하얀 건물과 예쁜 수영장으로 사진 찍기 좋은 숙소. 스물네 시간 체크인 체크아웃을 할 수 있으며 직원들이 매우 친절해서 여행하기 좋은 가성비 오성급 호텔. 센트럴 마리나 근처에 위치. 주변에 다양한 시설과 액티비티가 있어 편리한 접근성. 깨끗하고 아름다운 인피니티 풀. 호텔에서 즐길 수 있는 아로마 마사지. 스물네 시간 체크인 체크아웃을 할 수 있어 가격 대비 훌륭한 호텔.